안녕하세요, 태양바람입니다. 오늘 저 오산에 나와 있거든요. 오산하고 화성하고 이렇게 붙은 거의 경계선이에요. 나와 있는 땅은 앞에 보이는 거 산을 빼고요. 산을 빼고 나머지 땅 한, 이게 몇 평이죠? 이게 사천육백 평입니다. 자연녹지거든요. 어떻게 분류하냐면 자연녹지는 도시지역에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거든. 이게 도시지역에 자연녹지가 있고 뭐 생산녹지가 있고 보존녹지가 있는 거예요. 다 그건 도시 안에 있다. 자연녹지의 값이 제법 싸지 않다는 거죠. 왜냐하면 도시랑 가깝다. 접근거리가 가깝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도로입니다. 비포장 도로. 이게 군, 군유지로 쭉 연결된 도로인데 이 폭이요, 삼 미터밖에 안 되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오산시에서는 육 미터를 확보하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이게 하기에 사천육백 평 땅을 개발하려면 육 미터 땅은 필요하겠죠. 도로는 필요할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뭐 도로를 내려면 이 앞에 보면 이 산, 이 산을 구입하거나 아니면, 어, 도로를 좀 확보해야 되는 문제가 남아 있습니다. 만약에 이걸 시세대로 산다면 시세, 시세 가격이 한 이백 가거든요. 도로가 확보될 경우에 이백 가는데 된다면 이 땅은 좀 싸니까 현재 얼마냐면 이십칠억이에요. 이십칠억이면 평당 한 육십몇만 원 될 것 같습니다. 평당 육십몇만 원 되면 이걸로 우리가 이 마진을 남길 수 있지 않겠어요? 그래서 시세를 주고라도 사겠다라는 생각을, 생각이 드네요. 왜냐하면 요 맨 앞에 끝이 불과 한 이백 미터밖에 안 되는데 그 앞에까지가 공단도로가 있어요. 공단도로를 통과해서 여기, 여기 들어오면 여기는 공단값과 큰 차이가 없이 받을 수 있을 것이다라는 예상이 들기 때문에 좀 욕심이 좀 나는 땅이라고 볼 수 있어요. 제가 이거를 한 육 개월 전에 와서 봤어요. 봤는데 도로 때문에 약간 잊어먹고 있다가 이제 다시 한번 우리 직원이 갖고 왔는데 보니까 그런 가능성이 있다. 물론 이 땅 주인이 뭐 엄청난 돈을 요구하면 우리는 뭐 팔 수가 없죠. 그래서 저 양반이 싸게 팔 것 같지도 않은 이유가 있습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공단에서부터 바로 자기 땅 쪽으로 확보만 하면 육 미터가 나오잖아요. 그럼 이 사람은 땅 팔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야. 그런 생각 때문에 그렇게 싸게 팔 것 같지는 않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한번 접촉을 해보세요. 그게 한 가지가 좀 난해한 문제가 있, 있는데 그냥 버려둘 수는 없죠. 좀 아깝긴 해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뭐 작은 문제인데 이런, 이런 건물들이 있죠. 이것도 건물이죠. 이것도 외약제잖아요.
예, 예, 예.
저,
요게 집으로 되어져 있는데 여기는 사람이 안 살고 있는 상태고, 저건 관리사로 되어져 있는데 저기서 사람이 살고 있는 지금 상황이거든요.
안 살고, 네. 이것들을 처리해야 하는 문제가 또 있어서 예. 이게 아마 한 번 더 안 나갈 겁니다. 한 번 더 떨어질 거예요. 그러면 사십만 원대가 되면 해볼 만한 거 아니야? 근데 작업은 지금부터 들어가면 돼요. 예. 주소는 다 알아, 전화번호하고.
예.
그러니까 아까 말, 아까 말씀드린 여기가 공단이거든요. 여기까지 도로를 뚫어놨단 말이야. 이 도로가 내가 보니까 뭐 팔 미터 정도 하나?
일곱, 아홉, 열, 열하나. 팔 미터 되네요. 팔 미터 도로, 소방도로죠. 이 정도면 뭐 뭐든지 허가가 날 정도가 되죠. 여기서부터 이거 이쪽 땅이, 이쪽 땅들이 전부 다 이 땅, 이 땅 사람이 주인이에요, 여기가. 그래서 이걸 넓히면 전부 다 팔 미터까지 넓힐 수가 있는데, 과연 이 사람이 이걸 팔겠느냐. 이걸 팔면 저기를 다 뚫어준다는 얘기가 되면은 배 아프죠. 이 사람 입장에서는 다들 맹지를, 맹지다시피 한 걸 갖다가 도로를 팔 미터 도로 뚫어준다는 자체가 그분 마음에서는 꼭 유쾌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분은 헐려면 이거까지 다 사라 이렇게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걸로 뭐 몇 억을 주겠다고 하면 돈이 필요하면 또 팔 수도 있고, 그걸 알 수 없는 거죠.
저, 예.
다 이거까지 해놨네.
저쪽을 다 개발하면 건만평 되는 거잖아요, 어찌 보면.
음.
그러면 이쪽 경계 저기 이렇게 석축 같은 거 이렇게 막 싸놨거든요. 이, 이 땅까지가 이제 다 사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어, 만평 정도를 개발한다 그러면 이 가감차선이 없다고 해서 또 안 날 수 있는 경우도 있지 않을까요? 통행량이 많아져 버리면
여기는 가감차선을 받겠습니까? 내가 볼 땐 가감차선을 받을 지역이 아닌 것 같아요. 가감차선을 받으려면 여기에 뭐 코너가 있거나 노타리가 있거나 그럴 경우가 많이 있어야 되는데, 이거는 아무 이상 없어요. 안정된 도로이기 때문에 가감차선을 받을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없을까요? 면적이 너무 크게 이렇게 해, 개발을 하면 이동 차량들이 많아질 거를 예상을 해서 그런 또 핑계를 대지 않을까 본 건데,
아니 뭐 조금씩 개발하래요. 그러면 조금씩.
나눠서 예.
예. 처음부터 이렇게 무리를 할 필요가 없죠. 여기는 이상이 없어 보이는데 혹시 뭐 지표는 봐야죠. 가감차선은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저 뒤에 저, 저 고압선이 흐르는데 우리 땅하고 멀어요? 가까워요 저거?
지상권 되어져 있어.
여기.
한전에서 돈.
아니 그렇게 이 땅이 그렇게 크단 말이야. 저까지 가 있단 말이야.
예.
아, 선이, 선이 지나는 모양이구나.
예.
선.
한, 예, 하나.
그럼 선화지구나. 그럼 좀 싸게 팔 수도 있겠네요. <laughs>
<laughs> 아니, 저희 땅에 지나가지 이 사람 땅에는 안 지나가요.
아, 이 사람 땅 아니, 우리 땅에만 지나가.
예, 예. 예, 저희 땅에만.
선화지가 있고, 음, 빚 없어 있어요, 이 사람.
소유자가 에스케이건설이.
이게 에스케이건설 땅이야, 이게?
예.
개인 땅이 아니고.
예. 이거, 이거 보시면 주소도 종로구 인사동으로 돼 있잖아요. 본
음, 다 두들겨 봐야지.
오히려 작업이 더 쉬워질 수도 있는.
그렇지.
예.
어, 이번에는 저희가 오산시를 갔다 왔죠. 버름동에 갔다 왔습니다. 오산공단에 거의 접해 있는 땅을 갔다 왔어요. 근데 오산공단은 한 이백만 원 이상 하거든요. 근데 우리 땅은 지금 육십, 육십이만 원 정도 해요. 사천육백 평 되는데 땅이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이렇게 생겼는데, 문제가 사천육백 평인데 허가가 제대로 나면 이백만 원 정도는 받을 수 있는 땅이거든요. 자, 이런 땅을 발견하면 바로 돈, 돈이 된다, 이런 느낌이 오죠. 근데 안타깝게도 이 도로가 여기서 여기까지가 한 백오십 미터 되는데 이 도로가 육 미터를 확보하지 못한다고 허가가 안 난다는 거야. 여러분, 도로가 몇 미터가 도로예요? 몇 미터부터가? 사 미터부터가 도로잖아요. 사 미터 얘기를 안 하고 육 미터 얘기를 하는 이유는 이 땅의 면적이 사천육백 평이 크다 이거죠. 이 큰 땅을 개발할 때는 육 미터를 적용시킨단 말이에요. 저런 건 땅을 천 평 이하로 분할해서, 물론 지역마다 틀려요. 어느 동네는 천이백 평, 어느 동네는 구백 평, 또 천오백 평 이렇게 지역마다 틀린데, 하여튼 그들이 원하는 평수로 잘라 분할해야 되겠죠. 천 평이라면 만약 천 평으로 분할하면은 육 미터가 아니라 다시 사 미터로 돌아올 수 있잖아요. 물론 공장 같은 거는 땅 크기에 관계없이 육 미터를 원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지금 언뜻 생각에 근린시설로만 허가를 내면 충분히 우리의 목적을 달성할 수가 있잖아요. 근린시설은 일 종이고 이 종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 종으로 내면은 제조업까지 낼 수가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사 미터를 이용해서 근린시설을 만들고 나서 우리가 뭐 매매를 하거나 임대를 놓거나 충분히 공장 같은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우리가 공부를 함으로써 알아지는 요령이겠죠. 하여튼 천 평이라고 가정하고 천 평 이하로 잘라서 이걸 개발하면 될 것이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까지 여기서 보면은 이런 데는 육 미터가 돼요. 근데 이 부분, 여러분 보시기에도 좀 그렇겠지만 이 부분은 좀 좁아 보이죠. 그래서 보니까 삼 점 오 미터, 사 미터밖에 안 된다 이 말이죠. 이렇게 됐을 때 무조건 도전하셔야 돼요. 무조건 도전하셔서 이걸 우리가 잡아야만 성공할 수 있는 거야. 왜 무조건이라는 말을 쓰느냐, 내가. 여기서 중요한 얘기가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게 없다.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훌륭한 사업가들이. 도전해라. 안 되는 게 뭐 있냐. 된다. 그 말이 맞을까요? 그게 도전했다 깨지면 어떡할 거야. 자, 그 말은 잘 새겨 들어주셔야 돼요. 안 되는 게 어딨니? 하면 다 되지. 맞아요? 여러분의 그 여러분에 대한 답을 스스로 내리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도전하는 사람은 성공할 수 있죠. 도전한 사람은 실패할 수 있어요. 근데 도전하지 않은 사람은 성공할 수가 없어야 해. 거기서 답을 찾으셔야 돼요. 그렇게 찾다 보면 안 되는 게 없다는 뜻이겠죠. 이 땅이 지금 우리 땅을 제외한 이 땅이 지금 S회사 땅이거든요. 조사를 하다 보니까 이것도 다 S회사 땅이에요. 이 안에 S회사 땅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S회사하고 전화를 해봤어요. 해봤더니 남의 땅 몇 사람이 말을 죽어도 안 들어서 개발을 못했다. 자기들이 여기 다 전부 다 개발하려고 했다는 거야. 언젠가 개발할 겁니까? 아니면 저 땅 좀 씁시다. 그랬더니 요번 말까지 답을 주겠다고 했어, 담당자가. 그제 알아도 이게 지금 몇 년째 됐기 때문에 뭔가를 하려고 한다. 자, 여기서 더 이상 저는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만, 하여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이십 미터를 한 이 미터만 넓히면 되는 거 아니에요? 할 수 있어요? 있어요? 없어요? S회사 땅이에요. 하여튼 여러분의 판단의 몫입니다만은, 그렇게 되면 이거 갑자기 이백만 원짜리 땅이 되는 거잖아. 아직 이거 입찰 안 한 겁니다, 여러분.
거의 답을 제가 알려드리는 거야. 사천육백 평이니까 한번 성공하면 몇십억 남아요. 성공이 눈앞에 바로 와 있어. 앞으로 바로 입찰 들어갈 물건이죠. 돼요, 안 돼요?
됩니다.
네, 된다 이거야. <laughs> 된다. 이 지식을 많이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 지식을 얻고 나서 되고 안 되는 가능성은 이미 내, 내 몸 안에 있다, 내 정신 안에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도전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어요.